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무건 수행 한조. 저 왠지 팀버 안 들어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나도. 잘하는데? 잘하나?
역시.
좀 이따 출발한다고? 이따 수비 때 정크해줘.
그래? 그렇지. 공격 때도 할 수도 있어.
카이저 새끼는 머리 망가진대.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견제.
오른쪽에 한조. 메르시 일로와.
와, 이걸 줘? 어떻게 줘?
앞에 더 깔아놓을 거야.
인사를 해?
복삼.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너 없다.
이거 다 날려버릴까 이거?
힐 밴.
빠졌어.
야, 이거 라인.
라인 힐 밴. 쟤 진짜 개피.
스모그.
메르시 잡니다.
얘 호그 힐 밴.
이거 잡아야 되겠다 이거.
아유, 고맙다, 고마워.
<laughs> 아, 죽을 깔고 가만히 있네.
아유. 내 폭탄.
봤어?
내 폭탄.
잡아 이거?
야, 앞에 다 개피다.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요. 아하, 거참.
어허.
갈래 와서 갈래 와서.
라인컷.
어? 메르시가 날 살려주겠다고?
트레 개피. 트레 뒤에.
뭐지?
<laughs> 벌레.
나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왜, 내려.
한조 여기. 죽을 뻔했다.
한조 어디?
한조 도망갔어.
여기 왼 방이야.
나 방벽 좀 채울게. 아, 뭐야, 우리
뒤에.
메르시 없어요? 안 받으세요?
이쪽에 한조 있나봐.
망치 쓴다,
한조 잘랐어.
보고 있다, 한조.
망치 쓴다, 망치 쓴다. 망치 도망치.
되었다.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짱!
야, 애들 다 딸핀데.
다 힐 밴, 다 힐 밴.
뭐야?
2층.
아니, 짤.
안 맞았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왼쪽 방에 하나 있다.
아, 뭐야. 아, 화물은 끝까지 밀었어.
아주 잘한다, 참고로.
아니, 이것들이. 놀라고.
이런,
<laughs> 아니, 수아씨.
어, 메르시 방 안에. 어?
되었다. <laughs>
어, 뭐야, 쟤 왜 죽어?
망치 안 썼지?
아이고.
아.
말한 대로 복선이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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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아, 잠깐만.
오,
뒤에 한조. 한조, 뒤에 한조.
코냈네, 코냈네.
잘 자요.
아, 한조 잡았는데.
재웠다, 재웠어.
어, 다 밀었다.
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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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명 자꾸 밀었다.
대박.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백도 아님.
애들, 에, 적팀이 백도 했는데. <laughs> 적팀 다 뒤에 있었는데.
그니까 세 명인데 그냥 재운 걸 죽이고 두 명 이상하게 죽고.
마지막으로 루시오.
아, 윈스턴은 뭐 어딘가 가던데?
<laughs>
<laughs> 뭐 어딘가 가던데 혼자?
맞아, 혼자 어디서 가던데?
아, 그 리얼. 저 아저씨 짜증난다. <laughs> 디바 안에.
아, 자리야, 2탄 너무 재미없다.
문겐지 하세요? 아, 뭉크리 하자, 뭉크리.
겐지.
아, 그게 너무 오랜만인데?
<laughs>
아, 뭉겐지 최곤데. <laughs>
어우. 문겐지 오벨이라 안 들길려고. 밸런스 파괴.
밸런스 파괴?
어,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폭죽, 폭죽.
수류탄 던져봐. 하늘에.
어디다가요?
하늘에.
5, 4, 3,
어디가?
너 일직선을 안 던졌지?
일로 안 떨어지네? 딴 데로 떨어지네.
일직선을 안 던졌어요.
A 거점을
<laughs>
와우.
정면 둠피.
배웠어요. <laughs>
아, 뭐 여기로 와주면 나야 좋지.
지하로 트레 갔다. 지하 트레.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배웠어요.
진짜?
어.
아하하. 웽팡. 어, 뭐야.
뒤로 트레 돈다.
겐지? 2층?
Backdoor, backdoor.
어, 못 재웠다. 정면 메이? 안 돼.
뒤에 트레, 2층 트레.
어, 사장님 힐 안.
어이씨. 트랙, 개딸피!
이렇게.
역행. 아유.
왼쪽에 겐지.
소라 나왔어요. 소라.
지하에 콩
우리 자리야 미쳤어.
소프라 나왔다, 소프라.
2층에 뭐냐, 메이.
어디가?
면에 그루지.
현재 궁 써봐, 제발.
와, 이거 뭔가?
야, 이게 왜 안 맞아?
아, 형 뭐야? 뭐야, 옆으로 썼어, 옆으로 썼어.
아, 나는 정면으로 썼는데?
그 대준비세가 처음 스타트 부분을 막히면 막혀.
지하에 메이.
아, 그래?
깝다 깝다.
아래층에 겐지 있을 거예요, 메이.
야! 야! 야!
어디 어디.
인성 봐.
<laughs> 아니.
어, 뭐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뭐야.
솜브라 어디야? 정크 온다. 정크 들어온다.
아유.
메르시 올라와요?
메르시 딸피! 오케이.
프리미에.
뭐야, 나.
해킹.
해킹.
지하에 솜브라 있다.
나 지하에 있겠다, 얘. 따라가지 말고.
어!
정면 위도.
메이 지하에 있음.
바로 갈까?
메이 지하에 있음.
<laughs> 미니게임, 미니게임.
<laughs>
위도우를 피해라 게임. 접선.
위도 뭐.
지하에 메이 아직 있고.
아, 접선, 접선 성공.
야, 3층에 3명 있다. 아, 2층에 3명, 2층에 3명.
접선 성공했어.
아이, 뭐해.
빨리 와, 너도.
아. 아니야.
메이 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사장님!
<laughs>
둠피 짤.
어, 뭐냐, 이거?
위도우 조심, 위도우, 위도우.
아.
네?
안 돼. 밟질 않네, 얘네.
최고의 플레이.
오호.
오, 한조.
또한. 멍궁이야? 어, 뭐야, 저런 궁이 두 명 죽네.
야, 저 내 건데. <laughs> 아이씨.